그 검을 뽑아라, 레인저.
헌터, 아직도 꿈을 꿔? 네 손에 죽은 사람들이 꿈에 나왔나?
이미 승부는 결정난 모양이군.
그들은 아직 살아있어. 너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 아직 선택의 여지가 있어. 그 오르골을 내려놓고 떠나.
선택. 파멸의 혈도에 망설임 따윈 없다.
페토라의 화마. 네가 그 에이언즈에게 목숨을 바친다 해도 그분의 은총을 받지 못할 거야.
레인저여, 그대는 편협한 수렵의 길을 걷고 있으니 이해할 수 없는 게 당연하다. 우리는 화염에서 태어나 불길 속에서 살아간다. 불길이 퍼지고 불타고 사그라드는 과정을 거쳐 장작이 다 타고 나면 한 줌의 재만 남게 되지. 불탄다는 것은 화마의 일생이고 시작과 끝이지. 우린 날 때부터 죽음을 향해 달려간다. 오로지 만물은 파멸을 위해 탄생했다는 우주의 진리를 관철하기 위해 말이지.
네 동료의 생각은 그렇지 않던데. 그들은 널 위해 살아갈 기회를 벌어줬어.
그들은 내 아이들이자 과거의 나처럼 아직 타오르지 않은 불씨다. 아직 어리니 무어라 탓할 생각은 없지. 하지만 내 화염은 이미 사그라들고 있으니 시간이 없어. 저 멀리 축제의 별이 보이나? 난 그곳에 연옥을 보낼 것이다. 그러기 위해선 반드시 널 넘어서야 하지.
어째서지?
그대는 그분들이 개척한 길에서 나보다 더 멀리 나아갔기 때문이다. 사도여. 더는 정체를 숨길 수 없으니 검을 뽑아들어라. 우리는 이곳에 남아 마지막 결전을 펼칠 것이다. 이것이 내 선택이다. 파멸은 장렬한 순간이다. 비참하게 목숨을 구걸한다면 너무나도 긴 삶이 되겠지.
그 해답이 네 파멸이라 해도.
답은 중요하지 않아. 중요한 건 그 존재 자체다. 마치 네가 존재하는 것처럼 말이지. 모든 건 파멸되기 위해 존재하며 사도 또한 예외는 아니다. 허공에서도 좋은 꿈이 탄생할 수 있는 법. 불가능한 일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불과하지.
음. 좋아, 승낙하지.
그대는 이 세계에서 가장 찬란하고 맹렬한 화염을 보게 될 것이다. 부디 그 불길이 끝이 보이지 않는 그대의 꿈을 비춰주길.
끝이 보이지 않는 꿈이라. 그래, 맞아. 하지만 네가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. 검이 아직 검집에 있는 건 널 동정하거나 얕봐서가 아니라 나에게 검은 숨기고 싶은 비밀이기 때문이야. 대신 답례로 너에게 하나의 진실을 알려주지. 수렵은 내가 걷는 길이 아니야. 부디 죽음이 기나긴 꿈을 끊어내고 그대를 깨어난 세계로 인도하기를. 내 꿈엔 아직도 나와. 그만하지. 아직 네 차례가 아니야.